과수화상병 확진 후 매몰 처리하는 공적 방제 기간이 기존 십 일에서 칠 일로 단축되면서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대처가 중요해졌습니다. 기술원에서는 업무 담당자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발생 상황을 대비한 자체 훈련을 실시했습니다. 지난 이십 일 과수포장과 농업인 회관에서 과수화상병 현장 대응과 상황 보고 체계 강화를 위한 실전 훈련이 진행됐습니다. 이날 경북 지역 화상병 담당 공무원과 팀장 등 육십 명이 참석해 실제 발생 사례를 바탕으로 현장 대응 체계를 점검했습니다. 이번 훈련은 과수화상병 발생 시 즉각적인 신고, 공문서 작성, 공적 방제 조치 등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실무 능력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지난해 경북에서는 안동, 영덕 등 세 농가 사 점 팔오 헥타르에서 과수화상병이 발생해 매몰 방제했습니다. 이날 훈련에서는 과수화상병이 발생한 시군과 미발생 시군으로 나눠 시군별 대응 체계를 발표했습니다. 또 과수화상병 감염이 확인될 경우 나무 수령 측정부터 매몰 작업까지 이루어지는 공적 방제 절차를 직접 실습하며 철저한 사후 관리 체계도 점검했습니다.